첫 연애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되면 몇 달 뒤부터 이런 사람이랑 연애할 거야 한다고 되지 않거든요. 공감을 좀 해줘야 돼. 어떻게 공감을 해줄지에 대한 것도 계획하지 마.
이거
아직 한 번도 연애를 안 해봤고 이제 슬슬 만나보려고 하는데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그리고 현재 저희 상황에서 이성을 만나기에 부족한 게 뭐가 있는지, 준비를 뭘 하면 될지 이게 고민이라고 하네요. 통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힘들었어요, 연결되기까지.
<laughs> 지금 현재 22살이시고 아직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봤다? 지금 뭐 관심 가는 사람은 있는 거예요?
아니, 지금은 제가 여건상 상황이 안 돼서 3개월 뒤부터는 만날 수가 있거든요. 군대 이런 것도 아직 한 달 정도 남아있어서.
아, 군 생활이 끝나면 본격적으로 연애에 매진을 해보겠다 이런 생각?
네, 그리고 제가 지금은 지방에 잠깐 와 있는데 지방에서는 사람 별로 만나고 싶지 않고 서울에 있는 사람 만나고 싶거든요.
자, 3개월 동안 지방에 있는 여성분이랑이라도 소통하는 게 더 좋지 않아요?
그 마인드가 좀 다른 게 느껴져서.
이 지방러들 이제 난리 난다.
아니, 제 개인적으로 느낀 점은 그래요.
<laughs> 뭐가 다른데?
네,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서울에 있는 여성을 만남하고자 한다라는 건데, 그래서 어떤 마음가짐, 이게 뭐예요?
제가 네, 제가 성격 MBTI 말하자면 ENTJ거든요.
질문이?
눈이 약간 좀 높고 그 영상 올려주신 것 중에서 남자 관리 있잖아요.
네.
그거를 쭉 적어보니까 한 20개 정도 됐어요. 제가 쭉 빠르게 좀 불러볼 테니까 체크리스트에 어떤 상태인지. 렌즈 끼고 향수를 항상 써요.
네.
톰포드나 아니면 막 이런 거.
담배 안 피우고 문신 없고 스타일 깔끔하다고 소리 많이 들었고 피부 제모 이런 거는 오가나 피부과 가서 매달 한 달에 한 번 정도 커피라고 옷도 깔끔한 브랜드 있잖아요. 그런 종류를 찾아서 입고 일주일마다 계속 머리카락 자르고 스타일링 받고, 그리고 취미는 딱히 없는데 청소하는 거 배려도 좀 있고.
체중 관리는 지금 몸을 좀 키우고 있는 상태?
제가 말하는 거에서 ENTJ라고 했으니까 팩트로 말해도 되겠죠?
네.
지금 22살인데 제 영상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메종 마르지엘라, 뭐 보이드 샤넬, 톰포드 이런 걸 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수입이 많이 좋은가 봐요?
네. 네. 개인적인 사업을 하느라 공부는 못하는데 그래도 직장인들보다는 훨씬 더 벌고 있어요.
시청자분들은 안 보시지만 저는 사진이 보이거든요. 인물은 좋으세요. 제가 확실하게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재테크를 공부하듯이 사업을 하듯이 ENTJ의 전형적인 전략과 이런 걸 계획해서 연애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일단 첫 번째 가져야 될 마음가짐, 지방 사람들은 저하고 안 맞습니다 라는 마인드를 당장 갖다 버려야 됩니다.
아니, 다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이성으로 봤을 때 그 사람이 사투리 안 쓰면 좋겠어서 그래서.
솔직히 말할까? 나도 서울 남자 좋아요. 왜냐면 자상하거든. 그리고 이미지가 있지만 서울 사람들이라고 다 열려있고 다 끼어있는 거 아니고 사람 다 똑같아서 속 터지고 답답하고 더 올드한 마인드를 가진 사람도 많아요. 그리고 연애는 사업이 아니에요.
네.
어떤 사람을 전략적으로 만나려고 하지 말고 다 만나봐야 돼요. 3개월 뒤부터 하겠다. 이것도 사실 계획이고 전략이잖아요. 서울 사람만 만나겠다.
네.
이것도 계획이고 전략이에요. 사실은. 첫 연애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되면 몇 달 뒤부터 이런 사람이랑 연애할 거야 한다고 되지 않거든요. 공감을 좀 해줘야 돼. 어떻게 공감을 해줄지에 대한 것도 계획하지 마.
이거 미리 이거 알려줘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알려준 거지 그 이성 만날 때 이렇게 막 T, T, T 이러지 않고 공감도 잘해준다는 소리 들었고요.
자, 봐. 내가 여자잖아요. 자, 여성이 이렇게 말하면 내가 반박하고 싶지, 변명하고 싶지, 나의 상황을 충분히 설명하고 싶지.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아, 진짜요? 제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었다고 생각될 수도 있구나. 저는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앞으로는 그렇게 안 하도록 노력해 봐야겠어요. 뭐 이렇게 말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리고 지금 22살이잖아요. 전략을 가져야 되는 연애는 30대 중후반 넘어서 해도 돼. 내가 영상에 말했던 이런 남자 자기 관리, 그거를 지금 22살에 다 맞춰서 할 수도 없고 그 나이에는 나오지 않아. 그런 느낌이. 지금 그런 거는 이미 충분하다. 그래서 더 할 건 없어요.
네.
지금 갖춰야 될 거는 소통이에요. 소통이고 공감.
네. 네.
해야 될 게 있다면 오히려 여자들 브이로그 같은 거 보세요. 전혀 관심 없는 분야 있죠.
<laughs> 강민경 같은 사람 별로 안 좋아하고.
강민경 브이로그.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그런 걸 하면 안 돼.
아, 네.
내가 뭐가 싫다 하는 생각이 들 때, 아, 내가 그런 걸 왜 싫어할까? 경험해보지 않았잖아요. 아직 강민경 같은 스타일이랑 연애를 해보지 않았는데 이미 내가 좋아하는 걸 탁 틀에 맞춰놨잖아.
네.
그거를 내려놓는 걸 하라는 거거든요. 지금은 깨져보고 내가 경험해보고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를 직접 체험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생각하는 연애에 대한 그림이 있을 텐데 그거 일단 다 지워야 돼.
네.
백지로 새로 시작해야 되고 어떤 사람이 나한테 잘 맞을지는 경험해봐야 알아요. 나도 그때는 그랬어요. 저는 첫 연애에 대해서 로망이 굉장했기 때문에 저는 고등학교 때 연애를 안 했어요.
네.
공식 1호잖아. 내 평생 기억에 남고 아무나 만나기 싫은 거야. 아무 의미 없더라.
아, 그렇구나. 아니 근데 댓글 보니까 멘탈이 약간 나가서.
멘탈 나갈 거 없어. 어차피 여기 다 연애 안 하고 있는 사람들, 못 하고 있는 사람들이야. 들을 필요 없어. <laughs> 내 말이나 들으면 돼.
네.
그리고 혹시 궁금하지 않겠지만 연애 채널 같은 거 있잖아요. 티빙이나 이런 데 사는 거 보면 여자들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사고를 가지고 원하는 것들이 많은지를 보게 될 거예요.
네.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하지 말고 아, 여자들이란 저럴 수 있구나를 받아들여야 된다.
네, 그 제가 궁금한 게 사진상으로 봤을 때 연애 시장에서 1부터 10까지 있으면 어느 정도 되는지는 들어본 적이 없어서.
네. 1부터 10까지 일단 나눌 수 없고 스타일적으로 상의밖에 안 나지만 깔끔하고 피부도 지금 좋다며. 나이 또래에 비해서는 충분히 너무 잘하고 있다. 더 뭘 하면 할수록 그냥 올드해 보일 뿐이야.
네, 그래서 모임 같은 거 하거나 동호회 같은 거 나가면은 20대 후반, 30대 막 희한하게 그런 사람들하고 막 좀 맞더라고요.
아, 네.
저는 아직 초반인데 그래서 이게 좀
그럼 차라리 누나들이랑 연애를 좀 해봐요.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본인한테.
궁금한 게 마지막으로 딱 하나 있어요.
뭔데 또?
그 모두의 지인 제가 자주 보거든요. 그쪽 많이 지나다녀서.
네, 네.
23살에 등록하는 건 좀 빠른가요?
우리 가입 안 돼요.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가입이 되지만 굳이 지금 결혼정보회사에서는 어쨌든 당장 지금 결혼할 상황은 아니에요. 연애를 더 해봐야지. 급하게 생각하지 마. 조급함 내려놓고 편하게 주변에서 일단 여러 여성분들이랑 대화를 해보세요. 연상분들이랑 사귀어보고. <laughs> 이제 끝. 수고했어요.
네.
<laughs> 들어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 끝.
어때요? 지금 여기서도 아까 댓글들 올라가잖아. 정신 차려라. 뭐 어쩌고저쩌고 막 많이 있는데 남들 얘기할 때는 어떻게 하나같이 T야. 근데 자기한테는 철저한 F죠. 저도 그래요. 일단 아직 경험치가 낮아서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같고, 오히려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성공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연애를 할 때 부딪히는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인 것 같아요.